세차효과 폭발하는 꿀템 사용자 후기와 함께 보는 유리막 코팅 리뷰. 와, 이런 게 있다고? 자동차 유리막 코팅제를 리뷰해볼까 한다. 아케이 모터 물방울 유리막 코팅제인데 스프레이형으로 되어 있어서 사용이 간단하다고 한다. 과연 정말로 효과가 있는지 바로 한번 사용해보기로 한다. 우선 차량을 깨끗하게 닦고 코팅제를 뿌려본다. 오, 물방울이 미끄러지듯 흘러내린다. 비가 올 때도 시야 확보에 큰 도움이 될 것 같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최고임. 와, 이런 게 있다고? 차량의 광택과 발수 효과를 극대화해준다는 무로 카바이 유리막 코팅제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제품은 스프레이형으로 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한다. 우선 세차를 마친 내 차에 코팅제를 뿌려보기로 했다. 오, 생각보다 사용법이 간단해서 좋다. 코팅제를 뿌리고 조금 기다린 후 물을 뿌려보니 물방울이 기름 위에서 구르듯 쭉 흘러내린다. 광택도 진짜 장난 아니게 반짝반짝 빛난다. 비 올 때 시야 확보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다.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대박임. 와, 이런 게 있다고? 비 오는 날 시야 확보를 확실히 해준다는 로드몬스터 퍼스트 유리발수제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제품은 스프레이 형태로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다고 해서 과연 정말 효과가 있는지 바로 한번 사용을 해보기로 한다. 우선 차 유리에 뿌리고 수건으로 닦아보았다. 며칠 뒤 비가 오자 와, 빗방울이 또르르 흘러내리면서 시야가 확 트인다. 와이퍼 작동도 덜 필요하고 너무 편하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최고임.